이번 영상은 살균 및 소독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소독과 살균이라는 단어, 얼핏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 의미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네 가지 개념, 방부, 소독, 살균, 멸균의 정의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방부입니다. 방부란 미생물의 발육과 그 작용을 저지하거나 또는 중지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없애는 것이 아니라 억제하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다음은 소독입니다. 소독은 병원성 미생물, 즉 사람에게 병을 일으킬 수 있는 미생물을 소량 제거하거나 그 감염력을 없애는 것을 의미합니다. 병원성 미생물은 우리 몸에 병을 일으키는 균이고 비병원성 미생물은 병을 일으키지 않는 균이에요. 소독의 목적은 병원균을 줄이거나 약하게 만드는 것이지만 실제로는 비병원성 미생물도 함께 제거되는 경우가 많아요. 즉 병원성 중심이지만 선택적으로 작용하진 않는다는 점. 핵심은 병을 일으킬 수 있는 균을 제거하거나 감염력을 낮추는 것이에요. 이제 살균과 멸균을 비교해 볼까요? 살균은 미생물을 약 99% 제거하는 것을 말합니다. 반면 멸균은 미생물뿐만 아니라 그 아포까지 완전히 제거하여 무균 상태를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아포는 미생물의 씨앗 같은 존재로 아주 강한 생존력을 가지고 있어서 보통의 소독이나 살균으로는 제거가 되지 않아요. 멸균은 의료기기나 수술도구처럼 완전한 무균 상태가 필요한 곳에서 사용됩니다. 이 네 가지 개념을 정리하면 소독력의 크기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멸균, 살균, 소독, 방부. 즉, 멸균이 가장 강력한 방식이고 방부는 가장 약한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험에서는 정의와 순서가 자주 출제되니까 기억해두세요. 지금부터는 멸균, 살균, 소독, 방부를 모두 소독이라는 큰 범주로 보고 설명드릴게요. 소독 방법은 크게 물리적 방법과 화학적 방법으로 나뉘어요. 먼저 물리적 방법부터 볼게요. 물리적 방법은 열을 사용하는지 여부에 따라 무가열 소독법과 가열 소독법으로 나뉩니다. 무가열 소독법, 비열 소독법은 가열하지 않고 물리적인 에너지나 장치를 이용해 소독하는 방법이에요. 대표적으로 자외선 조사, 방사선 조사, 세균여과법이 있습니다. 자외선은 말 그대로 빛을 쬐는 것이에요. 시골에서 햇빛 좋은 날 이불 탈탈 털어 빨랫줄에 널어놓는 거 다들 보신 적 있죠? 그 햇빛 속에 있는 자외선이 살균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자외선의 파장은 10에서 4000 암스트롱인데요. 그 중에서도 2500에서 2800 암스트롱일 때 살균 효과가 가장 강합니다. 이건 별표 5개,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자외선은 조사하고 있는 동안에만 살균 효과가 있어요. 화학적 소독처럼 잔류 효과는 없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 자외선은 표면만 살균해요. 투과력이 약해서 겹쳐진 컵이나 도마의 안쪽까지는 살균이 되지 않습니다. 식당에서 컵을 자외선 살균기에 겹쳐서 넣으면 사장님께 알려드리세요. 겹쳐진 부분은 살균되지 않습니다. 자외선은 도마, 칼 같은 주방 도구에서도 사용되지만 사실 가장 효과적인 대상은 물과 공기입니다. 왜일까요? 물과 공기는 투명해서 자외선이 잘 통과되고 표면이 아닌 전체에 고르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마지막으로 단백질이나 유기물이 함께 있을 경우 자외선은 유기물이 흡수해서 살균력이 크게 떨어집니다. 시험에서는 차이가 없다라고 나오기도 하는데 정답은 살균력이 현저히 떨어진다라는 것을 꼭 체크하세요. 두 번째는 방사선 조사입니다. 방사선은 살균뿐 아니라 식품의 발화 억제에도 사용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 감자, 고구마, 양파 같은 식재료에 싹이 트는 걸 막아줍니다. 하지만 방사선이 인체에 좋지 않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방사선으로 처리한 식품에는 반드시 방사선 조사 마크를 붙여야 합니다. 소비자가 알 수 있도록 표시하는 거예요. 이 그림 기억해주세요. 방사선 조사에 사용되는 대표적인 방사선은 코발트 60과 세슘 137입니다. 여기서 시험 포인트, 위생상 문제가 되지 않는 방사선은 하고 나오면 코발트 60을 기억하세요. 세슘 137도 사용은 가능하지만 환경 안정성에서 논란이 있는 방사선입니다. 세 번째, 세균 여과법입니다. 이건 미생물을 물리적으로 걸러내는 방법이에요. 특수 필터를 이용해서 미생물을 걸러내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크기입니다. 우리 미생물 파트에서 배웠죠? 크기가 가장 작은 미생물은 바이러스입니다. 너무 작아서 세균 여과기로는 걸러지지가 않습니다. 시험에서 세균 여과기에 걸러지지 않는 미생물은 하고 나오면 바이러스 바로 고르면 됩니다. 그럼 가열소독법으로 이어갈게요. 첫 번째, 끓이기인데요. 가정에서 가장 흔하게 사용하는 방법이죠. 100도에서 대부분의 병원성 미생물은 제거되지만 아포는 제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건 살균 수준입니다. 두 번째, 건열 멸균법입니다. 이제부터는 멸균이 가능한 방법이에요. 건열 멸균법은 드라이 오븐, 즉 젖병 소독기처럼 생긴 기계를 사용해서 170도에서 한두 시간 동안 고온의 건조열로 처리합니다. 이 방식은 열에 강한 재료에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유리기구, 주사침, 분말류가 있습니다. 건열 멸균법은 이 세 가지와 시험에 나오니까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건열 멸균법은 아포까지 제거 가능하기 때문에 멸균에 해당합니다. 자, 이제 가열소독법 중 가장 중요한 것, 바로 고압증기 멸균법입니다. 121도에서 15분 이상 고압의 증기를 이용해서 모든 미생물과 아포까지 완전히 100% 제거합니다. 이건 모든 멸균법 중에서 아포형성균 제거에 가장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의료기관, 실험실, 수술실에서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시험에서 아포 제거의 가장 효과적인 멸균법은 하고 나오면 고압증기 멸균법 바로 고르세요. 참고로 포자와 아포는 같은 말이에요. 시험에서는 둘 다 사용되니까 헷갈리지 않도록 해두세요. 다음은 화학적 소독법 중에서 시험에 나오는 소독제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클로르칼크, 차아염소산 나트륨. 이 두 가지는 염소계 소독제예요. 시험에서는 주로 과일과 채소류 소독용으로 출제됩니다. 차아염소산 나트륨은 우리가 흔히 아는 락스고 클로르칼크는 분말 형태로 사용돼요. 생석회는 분변 소독용으로 사용돼요. 축사 바닥이나 오염된 토양에 뿌려서 병원성 미생물의 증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시험에서는 생석회의 용도는 분변 소독용이라고 바로 답하시면 됩니다. 과망간산 칼륨은 강한 산화력을 가진 소독제인데요. 산화력이 강한 소독제는 병원균의 세포막이나 단백질 구조를 산화시켜서 기능을 못하게 만듭니다. 시험에서는 과망간산 칼륨의 소독 효과의 원리는 하고 나오면 산화력 고르세요. 역성비누는 개인위생관리에서 배웠죠. 기름 속에 숨어있는 균을 녹여서 제거해주는 역할을 해요. 양이온 계면활성제로 작용해서 세균의 세포막을 파괴합니다. 시험 포인트는 세척용이 아니라 소독용이라는 거. 또한 손에 직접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무미, 무해, 무자극성, 무독성, 침투력이 강하다는 특징이 있어요. 이 문장 그대로 시험에 나오니까 통째로 외워두세요. 그리고 중성세제 또는 합성세제. 이건 세정력이 강해서 세정에 의해 소독이 되긴 하지만 살균력은 없습니다. 시험에서는 중성세제는 살균력이 있다라고 나오면 틀린 문장이에요. 지금부터는 소독 희석 농도를 물어보는 문제에 대비해 볼게요. 알코올은 희석 농도가 75%일 때 가장 살균력이 높습니다. 석탄산은 희석 농도가 3%입니다. 보통 환경 소독용으로 사용되며 석탄산은 모든 화학적 소독제의 살균력을 비교하는 기준, 살균력 지표입니다. 이걸 석탄산 계수라고 합니다. 석탄산의 희석 배수분이 다른 소독약의 희석 배수로 계산해요. 만약 석탄산은 물 2컵에 1컵 넣어서 소독 효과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다른 소독제는 물 4컵에 소독제 1컵 넣어도 소독 효과가 같다고 하면 그 소독제는 석탄산보다 2배 강한 거예요. 왜냐하면 물 양을 2배 더 넣어도 효과가 같으니까요. 그래서 석탄산 계수가 0.5면 석탄산보다 살균력이 절반 약한 것, 석탄산 계수가 1이면 살균력이 같은 것, 석탄산 계수가 2면 2배 강한 것. 즉 이 소독제가 석탄산보다 얼마나 더 강한가를 숫자로 나타낸 거예요. 석탄산 하면 살균력 지표라고 기억하세요. 승홍수는 희석 농도가 0.1%입니다. 아주 강력한 소독제지만 독성이 강해서 현재는 거의 사용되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손 피부 소독용으로 사용됐습니다. 사용 부위와 희석 농도가 잘 나와요. 과산화수소는 3%, 크레졸도 3%입니다. 특히 알코올은 정확하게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이런 화학적 소독약의 구비 조건을 정리해 볼게요. 시험에서 올바른 소독약의 조건은, 적합하지 않은 조건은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겠죠? 1번 살균력이 강할 것. 병원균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어야 합니다. 2번 금속 부식성이 없을 것. 의료기기나 조리기구에 사용되기 때문에 금속을 녹이면 안 되죠. 3번 표백성이 없을 것. 옷이나 식품에 사용될 때 색이 변하면 곤란하니까요. 4번 용해성이 높을 것. 물에 잘 녹아야 희석해서 사용하기가 쉽겠죠. 5번 침투력이 강할 것. 균이 숨어있는 틈까지 들어가서 살균할 수 있어야 돼요. 6번 저렴하고 사용법이 간단할 것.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야 실용적이죠. 그런데 여기서 예외도 있습니다. 금속 부식성이 있는 소독약은 하고 시험에 나온 적이 있는데요. 금속 부식성이 있는 소독제는 차아염소산 나트륨, 석탄산, 과산화수소, 승홍수, 크레졸이 있습니다. 특히 석탄산과 승홍수는 시험에 출제된 적이 있으니까 꼭 기억하세요. 기출문제 같이 풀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포를 형성하는 세균을 소독하기에 가장 좋은 방법은? 정답은 3번입니다. 고압증기 멸균법은 멸균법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멸균법이라고 설명드렸죠. 다음 문제. 금속 부식성이 강하고 단백질과 결합하여 침전이 일어나므로 주의를 요하며 소독 시 0.1% 정도의 농도로 사용하는 소독약은? 정답은 2번입니다. 금속 부식성이 있는 소독제는 1번, 2번, 3번이지만 희석 농도를 0.1% 합치면 승홍수가 답입니다.